독실한 기독교 신자셨던 외할머니의 영향으로 저는 어려서부터 교회를 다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때의 교회는 저에게 그저 재미있게 노는 곳 정도였습니다. 친할머니께서는 불교 신자였음에도 교회를 다니는 것에 반대가 있거나 하지 않았고 오히려 할머니께서 전도지 같은 것을 받아두셨다가 저에게 전해주시기도 했습니다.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그건 전도지가 아니라 여호와의 증인이 준 것임을 알게 되었지만 그렇게 친구 따라 이 교회 저 교회 놀러 다니던 제 어린 시절에 변화가 일어난 것은 갑작스런 할머니의 죽음으로 저희 집이 할아버지 댁으로 이사를 하게 된 때였습니다. 친구가 없었던 그때 저는 교회를 다닐 수 없게 되었고 교회의 이정표를 보며 교회에 가고 싶다는 마음만 키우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중학교에 가서도 그저 교회에 가고 싶다는 생각만 막연하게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저에게 손을 내민 건 동네 친구였습니다. 어려서부터 방학 되면 할아버지 댁에 늘 와 있어서 잘 알고 있던 친구였는데 교회에 가자고 그동안은 한 번도 얘기하지 않았었습니다. 그러다 크리스마스가 다가오던 중학교 1학년 어느 겨울날 친구 집에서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교회에 가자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저의 신앙생활이 다시 시작되었고 교회에서 찬양을 하며 또래들과 어울리는 재미에 푹 빠져 살았었습니다. 수련회 때마다 맛본 반짝 은혜로는 채워지지 않는 갈급함과 하나님의 존재와 구원에 대한 확신이 없던 저의 신앙생활은 대학생 시절 급격히 내리막길을 걷게 되었습니다. 술과 유흥과 대학생의 특권인 양 사회 비판적인 저의 삶은 방학 때만 겨우 주일 예배에 참석하는 종교인이 되어버렸습니다. 학교를 졸업하고 교회에서 주일학교 교사를 섬기면서도 기쁨과 감사가 있었지만 여전히 제 안에는 수많은 의구심과 혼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러다 직장에서 같이 일하던 선생님을 통해서 선교 훈련 프로그램을 소개받았고 저는 그것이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대답 같았습니다. 훈련 첫날 예배에서 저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인이시고 그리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후 저의 모든 것이 부끄러웠습니다. 제가 생각했던 하나님, 제가 옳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깨어지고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죄의 수렁에 빠진 줄도 모르고 교만해져 있던 저를 오랫동안 기다려주셨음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저는 제가 하나님을 찾아갔다고 그렇게 스스로를 바라보고 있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못된 저를 참아주셨고 제가 길을 잃었을 때마다 누군가를 통해서나 어떤 계기를 통해 다시금 길을 찾아주셨음을 깨닫게 되었을 때 저는 더 이상 제가 잘나서 여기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저의 모든 생각과 판단은 틀렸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모든 것을 바라보기 위해 노력하게 되었고 아직도 말할 수 없이 어리석고 부족한 저의 모습이지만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심에 감사하고 그것을 저 혼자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 싶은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신 것은 저만을 위한 것이 아님을 알기에 하나님께서 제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기도하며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로 가고자 합니다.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그 어떤 것도 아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믿음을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행위나 물질 같은 것이 구원의 조건이었다면 저는 지옥행 영순이가 되었을 텐데 예수님께서 구원자가 되셔서 감히 소망할 수 없는 천국을 약속받게 되었으니 어떻게 이것을 혼자 누릴 수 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로 돌아오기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게 해드리는 자녀가 되기를 바라며 그 길로 저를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영광을 드립니다.